2023년 고3 6월, 9월 23번. The primary purpose of commercial music radio broadcasting is to deliver an audience to a group of advertisers and sponsors. 그 1차적 목적 됐어요? 뭐에? 상업적인 음악 라디오 방송에. 음악 라디오 방송 여기 뭐라고 했어? 상업적이라고 했어. 됐죠? MBC, KBS 이런 거 말고, 아 그런데도 하나? 아무튼 상업적인 음악 라디오 방송은, 음악 틀어주는 방송은 뭐 1차적 목적은 뭐야? 돈 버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돈 버는 것은, 예, 그 목적은 이제 썼고 배달하는 겁니다. Deliver 배달하는 겁니다. 보내주는 거야. 뭐를? 그 청자들, 시청자들. 라디오 방송이니까 청자들이죠. 예, 그냥 그거 애청자들을 보내요. 어디에 누구한테 보내? A group of advertisers and sponsors. 예, 한 그룹의 광고주들이나 스폰서들한테 보내주는 겁니다. 됐죠? 그래야 이 사람들이 서로 연결을 해줘야 이 사람들이 돈을 벌 거 아니야. 맞죠? 그래야 광고비를 내지. 그래서 돈을 번다고요. To achieve commercial success, that audience must be as large as possible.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에요. 얻기 위해서, 상업적인 성공을 얻기 위해서, 즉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that audience, 여기서 보내주는 이 audience, 이 청중이 must be as large as possible. 가능한 어찌 한다고? 커야 되지. 됐죠? 내가 구독자가 100만 명, 100만 명이야 이 사람하고 구독자 100명이야 이 사람하고 차이가 나잖아요. 100만 명이면 훨씬 더 광고가 크게 들어올 거고 구독자가 많으니까 우리 거 많이 보겠네 하고 광고를 내겠죠. 그죠? 그나저나 내 구독자 한 5명 되나? <laughs> 예, 이렇게 됩니다. 엄청 커야 된다고요. More than any other characteristics such as, 예, demographic or psychographic profile, purchasing power, level of interest, degree of satisfaction, quality of attention, or emotional state. 예, 그거 다른 요소들보다 다른 요소들 말고 이런 뜻이야. 그냥 그거 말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다른 요소가 뭔데요? 예를 들면 뭐 그냥 뭐 뭐 demographic 그 구성원들의 그 다음에 심리적 그 profile, 어떤 특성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돈이 좀 많은 사람인지 적은 사람인지 살 수 있는 사람들인지 하는 purchasing power, 구매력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 상품에 대해 흥미를 가질지 말지 하는 흥미도, 그 다음에 만족도, 그리고 뭐 얘들이 정말 집중하는 애들인지 바로 skip 해버리는 애들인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과는 다르게 여기 뭐 중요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오케이, 뭐 시험에 낸다던가 그럴 만한 건 없으니까. 다른 요소들보다도 더 그거 말고 뭐가 중요하다고? 더 quantity. quantity 뭐야? 양. 아까 예. audience의 양 됐어요? 그 크기, 크기야, 크기. 청중의 크기가 크기 aggregated, 이건 PP로 썼습니다. 이건 뭐 모으다 이런 것인데요. 그러니까 모아진 청중의 크기 됐어요? 모아준 청중의 사이즈가 as a mass, 예, 어떤 한 집단으로서, 뭐뭐로서 이런 뜻인데 한 집단으로서 모아진 청중의 크기가 is, quantity가 주어라서 is 쓴 겁니다. 크기가 is the most significant metric for broadcasters. 예, 광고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the most significant, 가장 중요한 metric, 예, 일종의 기준이에요. 됐어요? 크기, 구독자 몇 명, 얼마인가, 이게 가장 큰 거라고. 예. 어떤 broadcasters seeking to make music radio for profitable ends. 예. 그걸 찾는 사람. 예. 찾아다니는 사람. 뭘 찾아? 만드는 걸 찾아. 뭘 만들어? 음악 라디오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뭐 때문에? Profitable ends. 예. 예. 이윤을 내는 목표를 위해서. End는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윤을 낼 목적으로 음악하는 사람들한테는 아니 구독자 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뭐 그 사람들이 뭐 돈이 있는 사람들인지 없는 사람인지는 필요 없어. 초등학생인지 성인인지 이런 건 필요 없어. 그냥 구독자만 많으면 돼. As a result, 그래서 broadcasters attempt to maximize their audience size by playing music that is popular or at the very least music that can be relied upon not to cause audience to switch off their radio or change the station. 예, 되게 기네요. 그래서 구독자만 많으면 되니까, 구독자 많이 모아야 되니까 이 방송하는 사람들은 attempt, 노력을 합니다. 시도를 해요. 됐죠? 뭘 시도해? 당연히 최대 숫자를 뽑으려고, maximize 하려고, 그들의 audience size를 가장 크게 만들려고.
됐어요? 엄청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크게 만드는데? 음악 방송이니까 by playing, by ing, 예, 틀어줌으로써 음악을 틀어줘요. 그럼 어떤 음악이냐? that 관계 대명사예요. 어떤 음악을 틀어준다고? 인기 있는 음악. 인기 있는 음악을 틀면 듣잖아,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음악을 틀고 또는 at the very least 뭐 적어도 최소한 인기 있는 건 난 안 틀어 하더라도 music that 얘도 관계 대명사예요. 그런 음악은 틀어요. 그런 음악만 틀어. 무슨 음악? Can be relied upon not to cause. 예, 그냥 의존할 수 있는 음악. 뭐하게 의존해? Not to cause. Cause audience to switch off. 스위치를 꺼버리게 만들지 않을 음악. 됐어요? 스위치를 꺼버린다고. 그들 라디오를 스위치를 끄거나 또는 change the station. 채널을 바꿀. 됐어요? 아, 옆 채널로 가야지. 이렇게 하지 않을, not to라고 돼 있으니까 않을 그렇게 않는 거에 의존하는 음악. 됐어요? 그러니까 상업적인 음악밖에 안 튼다는 뜻입니다. 돈 되는 음악만 튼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뭐 우리 소리를 찾아서 뭐 국악 같은 거 안 틀어줄 거 아니야. 그쵸? 사람들 안 듣는 클래식 이런 거 안 틀어요. 이렇게 된다고. Audience retention is a key value. 예. Audience retention이 뭐예요? 예, 보유. 그냥 데리고 있는 거야. 됐어요? Audience를 최대한 많이 데리고 있는 거. Audience retention은 is a key value. 예. 핵심 가치입니다. If not the key value. 이거 뭔 소리야? 여기 뭐 빠진 거 있나? If not the only key value 뭐 이런 거 아닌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좀 이따 확인하고요. 예, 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예, audience 청중 보유량은 핵심 가치입니다. For many music programmers. 많은 music 프로그래머들한테는. 그리고 for radio station management. 그리고 방송국, 라디오 방송국 관리에 꼭 필요한 겁니다. 제일 중요한 가치입니다. 얼마나 구독자가 많은지. In consequence. 그래서 그 결과, consequence는 결과니까요. 그 결과 a high degree of risk aversion, 예, frequently marks out the successful radio music programmer. 예, 아주 높은 정도의 risk aversion은 회피, avoidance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됐어요? 리스크 회피. 무조건 리스크를 회피해야 돼가 빈번히 marks out, 확실하게 구분시켜요. 뭐를? The successful radio music programmer. 성공한 radio music 프로그래머를 구분짓는 기준이라고. 야, 7분 30초짜리 국악 하나 틀을까? 그랬다가 큰일 난다고. 됐어요? 그러다가 우리 하나, 야, 트로트 몇 곡 틀어볼까? 그랬다가 큰일 난다고. 됐죠? 예. 자, 플레이리스트, 아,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플레이리스트가 제한적이야. 튼 것만 또 틀고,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 그런 것만 틀어요. 그리고 and often very small. 매우 작습니다. 주제가 뭐예요? 돈 벌려고 하는 radio station은 그냥 구독자 잡아놓으려고 적은 숫자의 playlist만 돌린다 이겁니다. 됐어요? 인기 있는 playlist만 돌립니다. 뜻이고요. 많이 어렵진 않았고. 예, 특별히 예, to deliver, to achieve, 이거 to deliver 명사적 용법이고요. To achieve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그 다음에 as large as possible 가능한 큰 어휘로도 보시고요. As as possible의 형태인 것도 생각해 주세요. 그 다음에 the quantity of an audience aggregated 이거 예, 합쳐진 이런 뜻이니까 aggregated pp로 쓴 거 봐두시고 broadcaster 다음에 seeking 이건 ing 분사 써야 되는 데입니다. 동사 자리 아니니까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뭐 by ing 요거는 많이 보는 데고 music 다음에 that, music 다음에 that 둘 다 관계대명사입니다. 확인하시고 요 정도 어법 문제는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사실상 예, 어법 문제로 내기에는 조금 적합하진 않아 보입니다. 어휘는요. Deliver 예, <laughs> 전달하는 겁니다. Large 예, 계속 신데 확인해 볼게요. 그 다음에 quantity, quantity of an audience 요런 거. 그 다음에 maximize 극대화하는 거겠죠. 그리고 restricted small 뭐 요 정도 예, 보시면 됩니다. Risk aversion 여기도 봐두시고 예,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순서 관련 연결사나 뭐 이런 거는 좀 보시면 한가운데 예, as a result 뭐 이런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저 끝에 in consequence 그래서 둘 다 그래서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정도 보시고 그래서가 이렇게 두 개 있기 때문에 예. 여기 예, 뭐 얘는 삽입으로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근데 문장수가 좀 부족해. 넷, 여기가 다섯, 여섯, 여섯 문장밖에 없어서 그게 조금 어렵기는 하고요. 그냥 세 개 정도로 나누면 나눌 때는 여기 more than other characteristic, as a result, 그 다음에 audience retention 뭐 이렇게 하면 A, B, C 해서 세 개 정도로 나눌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됐죠? 학습 잘했나 확인하는 차원에서 내신용으로 이렇게 낼 수 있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질문?